아니, 없어가지고 전화 와서 깼거든.
뭐? 내 전화 와가지고?
아니, 아니 엄마 전화 왔어.
어, 누나. 나 형 누나 만났어.
어, 왔어?
어, 누나. 아닌가?
뭐가?
아니.
야, 자건아.
어?
너 뭐 안 마셔? 마실래? 어?
형이 사주는 거야?
<laughs> 야, 그냥 물어본 거야.
에이, 사줘야지.
아, 진짜.
아, 예.
자, 하나만 시켜라.
Thank you.
뭐지? 옷 때문에 그런 거야?
근데 자건이가 원래 그렇게 눈치가 빨랐나?
아니, 모를걸? 자건이 수민이 누나만 보자.
그건 그렇지.
어, 잠깐만.
야, 뭐해?
아, 아 잠깐만, 가만히 있어.
쭈. Thank you.
하나만 시켰어?
아이, 그럼요. 아, 맞다. 과제는 다 했어요?
응, 거의?
음, 금방 할 게 아닌데.
응, 끝나고 우리.
충분하던데?
어.
응.
<laughs> 아, 이렇게 흥분할 일인가?
아, 그 생각보다 쉽더라고.
음, 아, 형 이사했다며요.
아, 맞아. 학교 근처로 했어.
음, 좋다. 그럼 전집보다 훨씬 낫겠다.
아, 전보다 낫지. 뭐, 지금 가던가.
에이, 밖에서 술이나 먹지 뭐하러 집을 가.
좋은데? 형 집에서 술 먹자. 나 누나한테 말하고 올게.
아, 일단 가자. 모를 거야.
집에 데려가도 괜찮아?
아무것도 안 치고 나왔지.
어.
아, 괜찮겠지. 일단 가자.
뭔가 두고 나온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. 어떡하지?
형 냉장고 어디 있어? 냉장고.
냉장고 왜?
냉장고, 냉장고.
<laughs> 냉장고 저기 들어 들어.
형, 냉장고 봐도 되죠?
어, 자건아, 그거 세탁기야.
아, 이거 냉장고 맞거든요. <laughs> 와, 형, 냉동 엄청 많다. 아, 이번에 진짜 좋은데요? 와, 대박.
자건아,
고기, 와, 닭까지. 와, 대박인데?
그만 오지?
아, 정말. 어, 형, 저거 다 먹어도 돼요?
어, 세탁기인데?
아니, 저 냉장고 있더만, 엄청 많더만.
이 정도면 비밀 연애인가?
무슨 소리야.